내가 사랑하는 당신은 더좋은 저녁 숲에 내리는 황금빛 돌이기보다는 구름 사이에 뜬 별이 니다 그 나무 실 가지 가볍게 디디며 오르는 마누이기보다는동지달스무달비인농기를 쓰다듬는 달빛이었음 싶어 꽃분에 닦은 국화의 우아함 보다는 해가 뜨고 지는 일에 고개를 끄덕일 줄 아는 구절소렸음. 내 사랑하는 당신이 꽃이라면 꽃 피우는 일이 곧 살아가는 일이 홍꽃 탑꽃이었으면 좋겠어. 이 세상에 어느 한 계절 화살이 피었다가 시들면 자취 없는 사랑 말고 저 문은 들려킬수로 더욱 은은히 아름다운 억새풀처럼 들러갈순 없을까 바람 많은 가을 감가에 서로 어깨를 우리 서로 불이 되어 흐른다면 바위를 깎거나 갯벌 허무는 밀물썰물보다 물놀이 때 쉬어가는 저녁 강물이었음 좋겠어 이렇게 한 손을 잡고 흐르는 동안 갈대가 하늘로 크고 먼 바다의 이름은 강물였음 좋겠어 내가 사랑하는 당신은.